시선이 따라와요. 시선이 따라오는 거 느껴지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원피스 쿠지 피규어 언박싱입니다. 제가 에이비씨디부터 last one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빌렸습니다. 아, 어떻게 그랬냐면 이게 친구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쿠지를 다 해가지고 제가 까보고 싶다고 얘기를 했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줬어요. 감사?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같이 풀어볼까 합니다. 저는 A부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A부터 화끈하게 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A이고요. A 완전 크죠? A. A가, A가 대박이에요. 와, 이만해. 와, 어떡해. 제가 원피스를 잘 모르는데 핸콕은 알거든요? 핸콕! 핸콕이잖아. 이게 이만해. 얼마나인지 아시겠죠? 거의 제 상체만 합니다. 와, 이렇습니다. 와, 보이시나요? 이걸 벗겨봐. 와! 어, 너무 예쁜데? 아, 그리고 이게 섬세하게 여기에 지금 다 이렇게 껴져 있어요. 어, 되게 섬세하다. 이것도 빼보면, 어, 보시면, 와. 와, 진짜. 와, 크기도 엄청나고요. 그리고 이게 정말 신기하게 눈동자가 따라와요. 이렇게. 보이세요? 눈동자가 따라와요. 나 이거 전시돼 있는 걸 보면서 눈동자가 자꾸 따라오는 거야. 그래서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이게 따라온다고? 이러면서. 그리고 색감도 너무 예뻐. 그리고 디테일 하나하나가 다 살아있어가지고 여기 공댐 같은 것도 거의 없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게 진짜 비싸다고 하던데 왜 비싼지 알겠어요. 예쁘잖아. 예쁘잖아. 그리고 이런 자세로 나오기 쉽지 않거든, 피규어가. 딱 이렇게 이, 이, 이게 메루메루 빔인가? 뭐 그 하트 빔 이거, 이거를 쏘면서 이렇게. 어쨌든 A였습니다. 다음은 B입니다. B. 와, 너무 커. 와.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머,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 어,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 근데 아, 조금 남사스러운 것 같아. 아, 제가 원피스를 잘 몰라가지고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 조금 남사스러운데 이, 이 날개가 너무 멋져. 날개가 이게 진짜 입체적이에요. 엄청나죠? 얼, 그리고 얼굴이 너무 디테일해요. 너무 디테일해. 얼굴 살아있어. 아, 근데 아, 너무 남사스러워. <laughs> 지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 C입니다. 아, 근데 나는 C가 예쁜데? 색감이 엄청 예뻐요. 색감 진짜 예쁘고. 아, 그리고 머리색, 나 이거, 이 머리색 하고 싶다. 저 지금 요즘에 머리색 고민해왔거든요. 조금 밝으면서 예쁜데? 어, 나는 또, 아, 그리고 이게 뭐예요? 이건 진짜 예쁘다. 이 영화 필름 같은 것도 들고 있네? 이게 C? 이거 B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쁘다. 근데 약간 약간 그 근데 제석천처럼 제삼의 눈이 있네요. 이거 뭘까? 이거 원피스가 <laughs> 궁금해. 제가 이누야샤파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원피스를 안 봤는데 원피스 군단 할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제가 이거 너무 예뻐요. 진짜 완전 소장가치 대박. 어, 이거 너무 신기해요. 요즘엔 피규어 이렇게 나온다는 게. 그러니까 내가 돈 쓰지. C였습니다. D 까볼게요. D. 짜잔, D입니다. D. 아, D인데 되게 C랑 세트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뒤에 옷주름이 장난 아니야. 옷주름 대박이죠. 그리고 머리카락은 뭐 항상 대박이어 왔어. 그리고 여기에 이게 뭐예요? 이, 이 물거품 같은 이게 되게 잘 표현돼 있고, 그리고 여기 스타킹도 하나하나 이래서 엄청 섬세해요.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꽂았거든요.
오, 진짜 이거 다 같이 해주면 너무 예쁘다. 이게 원래 피규어는 뭔지 아시죠? 피규어는 만 원이 아니야. 하나당 만 원이다? 그럼 만 원이 아니에요. 이게 다섯 가지가 세트다. 그럼 오만 원인 거야. 하나당 오만 원인 거예요. 뭔지 아시죠? 하나가 풀세트니까.
뭔지 아시죠? 이렇게 받고, 그리고 라스트 원상을 보기 전에 하위상부터 볼게요. 이제 E입니다. E.
E인데 이게 아직 개봉이 안 된 거라 뭔지 너무 궁금해요. 이 네 개 중에 나오거든요.
이 네 개 중에? 네 개 중에 뭐가 나올지 한번 볼게요. 짠!
어? 얘 나왔어. 어? 첫 번째 거. 이거 좋은 거 아닌가? 첫 번째 얘, 얘도 행콕인가? 그렇지 않나요? 어, 너무 좋은 거 나왔어. 와, 대박.
그리고 F, F.
F는 이렇게 복조리개인데요. 이거 그냥, 그냥 이렇게 생긴 복조리개예요. 라온이 제일 궁금하니까 패스.
그리고 G인데요, G.
G는 접시예요. 약간, 그리 약간 간장종지? 여가지고 요거 까볼게요. 어, 그 B상에 있는 날개 같은 게 그려져 있는데 완전 유리 재질에 요만합니다. 완전 작아가지고 이거 그냥 간장종지로 써먹는 거 아니면은 진짜 그냥 굿즈 전시해야 될 것 같아요.
H는 아크릴인데 이게 여기 중에 하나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 친구가 뜯지 말라 그래가지고 이거 패스. 그리고 I입니다.
I는 열쇠고리예요. 이것도 볼 게 없어가지고 그냥 빠르게 넘어가고 라온 볼게요. 라온이에요, 라온. 전 근데 이게 제일 궁금했거든요. 왜냐면 제일 예쁘잖아요. 예쁘게 생겨가지고 난 이게 너무 궁금했어. 이거 얼른 같이 까볼게요. 와, 진짜 완전 예뻐요. 이거 봐. 헉, 얼른 까볼게요. 오, 대박. 아니 근데 이것도 이게 A랑 똑같이 시선이 따라와요. 시선이 따라오는 거 느껴지세요? 이게 그니까 라온이랑 A는 꼭 같이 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에요? 쿠지를 꼭 통 털어야 된다는 말이겠지? 너무 예쁘죠? 여기 이, 이 세라핌? 난 처음에 르세라핌인 줄 알았어. 이 세라핌? 너무 예쁜 거예요. 생긴 게 일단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여기 뒤에 날개도 그라데이션이 있어요.
진짜 섬세해, 진짜. 근데 나도 갖고 싶은데? 넌 그만해, 굳이! 넌 그만해! 그리고 흰 티인데 약간 후줄근해 보일 수도 있는데 후줄근하지 않게 잘 표현했어요. 여기 약간 울렁울렁 이렇게 약간 민소매 될 뻔했잖아. <laughs>
아무튼 이렇게 원피스 전종 쿠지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근데 제가 원피스를 잘 모르는데도 너무 재밌었어요. 일단 퀄리티가 진짜 이러니까 쿠지 못 간지. 근데 여러분 쿠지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그냥 쿠지는 솔직히 사회의 악이야. 사회의 악이고 진짜 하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사회의 악이니까 여러분들은 제 걸 봐주시는 걸로 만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진 마시고 그냥 이런 것들이 있다 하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영상으로 돌아올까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안녕!